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형사재판과 관련해 다수의 보도가 쏟아졌습니다. 경찰은 윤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고, 윤 대통령은 오늘 재판에서 피피티를 활용해 직접 진술하며 자신의 입장을 강력히 소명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노상원이라는 사람을 알지 못한다고 분명한 선을 긋기도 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윤 대통령의 발언과 수사 상황 그리고 정치적 의미를 뉴스데일리베스트 시각에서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오늘 하루 윤석열 대통령을 둘러싼 소식이 속보로 이어졌습니다. 경찰은 윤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고, 검찰은 김성훈 경호차장의 위증 혐의에 대한 고발을 접수해 이첩 요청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윤 대통령 본인은 법정에서 피피티를 직접 활용해 자신의 입장을 진술하며 강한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자, 먼저 경찰 수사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경찰은 윤 대통령의 계엄 검토 의혹과 관련해 조사 필요성은 인정되지만 조사 방식과 시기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아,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동안 탄핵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그 주변 인물들 탈탈 털릴 만큼 털지 않았습니까? 주변 핵심 인물들도 줄줄이 참고인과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거나 구속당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헌법재판소에 이어 형사재판이 시작된 마당에 도대체 뭐가 더 남았다는 것입니까? 이쯤 되면 수사라기보단 조기 대선을 앞둔 경찰의 정치, 정치적 행보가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탄핵 이후에 그리고 형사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또다시 새로운 수사 명분을 꺼내드는 것, 이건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라는 것이고요. 경찰이 진짜 수사를 하겠다면 그 기준은 명확해야 합니다. 법과 증거. 그런데 지금 경찰은 법도 증거도 아닌 여론과 정치적 공기를 수사의 나침반 삼아 움직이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권력의 눈치를 보는 치졸한 모습이다라는 것이고요. 더군다나 체포영장 집행 저지라는 게 어떤 식으로 불리하게 이루어진 것인지 뻔히 다 드러난 상황에서 이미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대통령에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은 오늘 법정에서 프리젠테이션 방식으로 자신의 입장을 피력했습니다. 대통령이 선택한 방식은 방어가 아닌 공격으로 보여지는데요. 말로만 부인하는 게 아니라 피피티를 띄우고 논리적으로 조목조목 설명하는 방식을 택했다는 것은 비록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은 됐지만 형사재판에서는 진실을 다시 한번 가려보겠다는 의지가 반영된 듯합니다.
오늘 윤 대통령은 본인의 판단은 합법적 계엄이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내란죄 구성 자체가 법리에 맞지 않는다라고 강하게 반발했고 수사기관이 무리하게 사건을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윤 대통령이 더 이상 수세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대통령 법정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건, 이건 내란죄가 아니다. 저는 헌법을 지키기 위해 판단했고 그 과정에서 위법은 없었다. 이 말은 단순한 방어 논리를 넘어서 불법하고 위법적인 비상계엄, 즉 내란이었다는 프레임을 적극적으로 깨부수기 위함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이 지목한 또 하나의 핵심은 노상원이라는 인물과의 무관함인데요. 지난 탄핵 정국 속의 좌파 성향 언론과 민주당은 윤 대통령이 계엄 검토 과정에서 노상원이라는 특정 인물과 연계되어 있다는 무차별적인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은 법정에서 노상원이라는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고 선을 그으면서 일종의 음모론에 대해 분명한 경고를 날렸습니다. 실제 당시 계엄 검토 당시 회의에 참석했던 김용현 전 장관 그리고 박정화 당시 국정홍보비서관 등 핵심 인사들이 노상원이라는 인물을 회의에서 본 적이 없다라고 증언했고 실제로 대통령실 영상기록과 출입기록에도 노상원은 등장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쟤는 윤 대통령의 진술과 정면으로 일치하며 윤 대통령이 주장한 사실과 다른 정치적 몰아가기 이런 프레임을 뒷받침하는 핵심 정황 증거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되자 좌파 언론의 윤 대통령에 대한 공격이 다시 시작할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 윤 대통령이 내란 음모를 사전에 치밀하게 기획했고 비상계엄 검토가 국민 탄압용 도구였다는 식의 프레임을 끌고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 탄압용 도구였다. 자, 심지어 한겨레는 박근혜 당, 아, 탄핵 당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계엄 문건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고 전면적이라며 아, 윤석열 대통령을 아예 군사 쿠데타 기도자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자, 이건 언론의 역할을 가장한 정치 선전입니다. 법정에서 아직 유무죄가 확정되지 않았고 윤 대통령은 재판장에서 직접 피피티를 활용해 계엄 검토의 이유와 절차적 정당성을 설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한겨레를 비롯한 좌파 언론이 마치 윤석열은 내란범이라는 인식을 국민들에게 씌우려 하는 것은 정당한 사법 절차를 무시하고 여론 재판을 하려는 매우 위험한 행태입니다. 이것에 대해 윤 대통령은 이미 입장을 밝혔습니다. 계엄 검토는 대통령으로서 국가 혼란을 막기 위한 합법적인 준비 절차였고 실제로 실행된 적도 없고 그 검토 문건조차 국방부에서 독립적으로 생성됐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이를 빌미로 윤 대통령이 계엄 전 뭔가 불순한 목적으로 어마어마한 계획을 도모했다는 식의 보도는 굉장히 악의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 것이고요.
자, 우리 우파 진영은 더 이상 좌파 언론의 프레임 장사에 끌려다녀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법정이 단순한 유무죄의 선고장이 아니라, 선고장이 아니라 윤 대통령께서 진실을 되찾고 다시 자유대한민국 수호의 중심으로 돌아오는 무대가 되기를 기대해야 합니다. 즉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과 무관한 인물을 앞세운 근거 없는 음모론에 대해 명확히 선을 그었고 언론 보도와 주변 핵심 인사들의 증언을 통해 이를 객관적으로 반박할 수 있는 자료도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법리적으로 불리할 게 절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짚어야 할 건 무엇이냐? 아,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법정에서 단순한 자기 방어를 하는 게 아니라 헌법재판소의 정치적 파면 결정을 형사재판에서 뒤집는 작업에 착수한 것입니다. 자, 오늘 그 재판은, 오늘 재판은 그 첫 페이지였다라고 봐야 하는데요. 이걸 우리 우파 진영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보다 더 명확한 메시지는 없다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싸울 준비가 되어 있고 헌정체제를 수호하기 위해 또다시 전면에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메시지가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보수파 유권자들은 이 메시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윤석열이라는 이름은 과거의 대통령이 아니라 다시금 정치의 중심에 서 있는 상징이자 보수의 정신적 버팀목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수 진영은 분열과 무기력에 빠져 있습니다. 김문수의 지지율 하락, 다시 고개를 쳐드는 한동훈, 홍준표의 혼란스러운 메시지 속에서 윤 대통령이 다시 법정이라는 무대를 통해 스스로 정치적 중심으로 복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묻습니다. 윤석열을 누가 끌어내렸는가? 사사건건 국정의 발목을 잡은 민주당과 반국가 세력은 윤 대통령을 탄핵했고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판단으로 그 파면을 인용했습니다. 그런데 그 판결의 근거가 조작된 증언과 허위 진술이었다면 이것이야말로 국가 시스템에 대한 중대한 모독이며 민주주의의 파괴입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그것을 정중하게 그러나 명확하게 국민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이건 또 다른 시작입니다. 윤 대통령이 말을 꺼냈다면 다음은 국민 차례입니다. 우리가 그를 어떻게 기억하고 어떻게 대접할 것인지 그것이 유월 대선까지의 변수이자 핵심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집단이 있었습니다. 바로 비상행동이라는 단체인데요. 저희들은 윤 대통령이 법정에서 직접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계엄 검토의 정당성을 피력하고 있던 시각 법원 밖에서 고성, 구호, 퍼포먼스를 통해 윤 대통령을 내란 혐의자로 규정짓고 대중적인 낙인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오마이뉴스 등 좌파 성향 언론이 이를 마치 정당한 시민의 목소리인 양 보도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들이 어떤 세력인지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죠.
윤 대통령은 지금 법정에서 어, 싸우고 있습니다. 정당한 절차에 따라 국민 앞에서 모든 것을 공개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상행동과 같은 세력은 그 법정 바깥에서 이미 유죄 프레임을 씌우고 정치적 사형을 선고하려 합니다. 지들이 뭐라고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행동으로 답했습니다. 그가 싸우는 이유는 단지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자유대한민국이라는 국가체제 헌정질서의 본질을 수호하기 위한 투쟁이자 정치보복에 무릎 꿇지 않겠다는 단호한 선언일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윤 대통령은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이지요. 행동으로, 태도로, 그리고 법정이라는 공간 안에서 국민 앞에 나서고 있습니다. 피하지 않고 싸우고 있으며 오히려 조작된 프레임을 정면으로 깨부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우리가 기억하던 윤 대통령의 진짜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저런 윤 대통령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 보수 우파 진영을 다시 뭉치게 하고 그동안 허탈하게 흩어졌던 우파 시민들의 마음을 다시 불러 모으는 어떤 분수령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윤 대통령의 법정 진술은 단순한 진술이 아닌 복귀 선언문이자 정치적 대반격의 출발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뉴스데일리베스트는 앞으로 이 사안의 흐름을 끝까지 추적하며 진실을 전달하고 우파 진영의 전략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